그 다음 station 로장 플롱에 왔는데 여기 Place de Europe이라는 곳입니다. 아, 진짜 유럽 같네. 이거 밑에 다리도 멋있고. 와, 지금 종 친다. 지금 교회 종 땡땡 치고 있죠. 9시 반이라서. 로잔 플롱인데 여기 와, 예쁘다. 로잔 그 다음 station이거든요. 로잔 플롱. 와, 너무 예쁜데? 저기 곰도 있고 곰. 플롱은 로잔 station 다음에 있는데 여기가 교통요지인가 봅니다. 메트로 1번과 2번이 교차되는 점이 있고 버스가 아주 많이 다니고 막 궁궐 같은 게 되게 많습니다. 멋있습니다. 진짜 가볼걸. 로잔 플롱 멋인데? 와, 대박 멋있다. 로잔 플롱이 누구냐 봤더니 플롱이 그 어제 올림픽 공원에서 화투에 비같이 생긴 사람이 플롱입니다.
우와.
그 사람이 뭐 중요한 사람인가 본데요. 이런 거리도 멋있고 소도 멋있다. 소 사진 찍고 가겠습니다. 이렇게 막 트램이 온다. 트램이. 여기는 경사가 심해가지고 언덕배기거든요. 그래가지고 메트로도 있고 트램도 있습니다. 어젯밤에 우리 호텔에 그 베란다에 앉아있는데 구름에서 막 번개가 번쩍번쩍 하더라고.
가자.
그러더니 오늘 아침에 비가 왔는데 비가 오니까 날씨가 살짝 쌀쌀한데요. 그래도 아주 쾌적합니다.
오, 멋있디.
그래도 돌아다니니까 땀이 조금 납니다. 야, 이 진작 돌아다니니까 좋네. 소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이 소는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멋있으니까 한번 찍어본다. 소가 참 착하게 생겼네. 이거 뭐 한대요 이거? 멋있는데? 와, 좋다. 옆에 궁전 같은 게 있어가지고 궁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와, 대박 멋인데? 와씨, 이렇게 좋은데 이제 왔다니. 스위스컴이라고. 스위스컴 뭐지? 호텔 데 포스트. 야, 멋있으면 다 호텔이네. 오, 여기도 멋있는데 한번 뭔지 찍어보겠습니다.
성당이다. 아무래도 여기가 번화가 같습니다. 번화가. 우와, 성당도 너무 멋있다. 이야, 좋다. 찍었으니? 아, 이제 또 마켓 살 준비가 하는가 봅니다. Marché. 베이컨 팔고, 야채 팔고, 빵 팔고, 뭐 비싼 발리 같은 것도 있고. 자, 수도꼭지 물 나오고. 아, 성당 들어가기 전에 손 씻고 들어가라는 뜻인가? 성당 있고. 와, 좋다. 로잔 플롱입니다. 호수가 보인다. 멋있다, 여기. 경치가 정말 좋군요. 로잔 플롱. 지하로 가면 뭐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아, 그 지하도도 있고. 자, 딸내미가 기다리는 관계로 파이브 가이즈 앞으로 가겠습니다. 건너가면 또 멋있는 게 나온대. 시간이 없으니까 끝.